개미가 실패하는 이유 10. 1. 자기 과신에 빠져있다. 초심자의 행운에 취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 2. 익절은 빠르고 손절은 느리다. 손실난 종목에 감정적으로 집착. 3. 소수의 법칙에 빠져있다. 성공 사례 및 건을 보고 전체를 판단. 4. 빚을 내서 투자한다. 과도한 레버리지로 하락장에서 큰 손해. 5. 분산 투자하지 않는다. 대박을 노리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지 않음. 6. 충분한 학습 없이 투자에 나선다. 주식 투자자 절반이 스스로 결정을 못 내려. 7. 뇌동매매를 자주 한다. 이성보다 감성 중시, 규칙 없는 투자. 8. 주식 투자의 위험성을 과소평가한다. 잦은 스마트폰 사용, 가벼운 매매 결정. 9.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조급해한다. 다른 이의 성공담에 현혹, 이를 악용한 사기. 10. 기관, 외국인 세력을 이길 수 없다. 자본과 정보에서 필패하는 구조적 한계.